제 차보다 더 폐급 각볼보는 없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각볼보 대장정 시즌2 나무940. 이 차는 볼보에서 35년 전 출시한 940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런데 옆모습이 조금 이상합니다. 전주인들이 인테리어용 나무 시트지를 발라놓는 바람에 이런 별명이 붙어버렸습니다. 나무940. 대체 어쩌다가 이런 모습이 되었을까요? 그리고 또 어쩌다가 이 차의 차주는 저와 인연이 닿은 걸까요? 시간을 되돌려 2024년 초입니다. 저는 제 검정색 노답 폭탄 940을 4년간 살려냈고 이제 좀 어느 정도 각볼보 짬이 찼을 때였죠. 어느 날 한강공원에 차를 세워두고 서 있는데 저 멀리서 금색 사브 9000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같은 스웨덴 출신 올드카를 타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죠. 이 사람이 바로 나무940이라는 폭탄을 떠맡게 될 각볼보 대장정 시즌2의 핵심 인물입니다. 작가 겸 가수 겸 갈비탕집 사장 구공원 씨입니다. 제 채널의 이전 영상을 보셨다면 사브 대 볼보 편의 그 사람입니다. 그렇게 저희 둘은 우연히 만나서 옛날 스웨덴 차를 탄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금세 대화를 텄고 이윽고 자주 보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런 구공원 씨는 예전부터 오래된 전축 같은 각진차에 대한 로망이 있다고 제게 말했었죠. 그런 그가 처음 샀던 올드카는 현대 다이너스티였습니다. 연식 대비 올드해 보였기 때문이었죠. 왜 다이너스티를 샀습니까?
<laughs> 제 명의로 된 차를 처음 살 때쯤 했어요. 근데 남들이 다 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친구가 이제 다이너스티를 추천을 해준 거죠.
그런데 다이너스티는 솔직히 각의 끝판왕은 아니죠. 둥글둥글하게 생긴 부분들이 완벽하게 80년대스럽지는 않습니다. 더 궁극의 각에 목말라하게 된 거죠. 그러다가 모 인물에게 금색 사브 9000을 영업당하게 됩니다. 사브가 생각보다 쉽다. 그리고 도와주겠다고 약속까지 받았었죠. 구공원 씨는 그 사브 9000 매물에 현혹되었죠. 그렇게 단돈 500만원에 97년식 사브 9000 CD를 사오게 됩니다.
제가 다이너스티 2.5랑 3.0을 둘 다 탔는데 기통수가 다르다고 해도 똑같은 차를 타는 느낌이었어요. 좀 아쉽다. 때마침 지인이 올렸더라고요, 사브를. 딱. 어쨌든 사브 9000 CD라는 그 모델은 내가 탔던 다이너스티보다는 훨씬 더 각이 지고 어느 정도 다이너스티로 공부도 좀 했겠다. 외제차 한번 타보자. 그리고 제가 이상한 포인트가 있어요. 사브를 데리고 올 때는 이 회사가 망했다라는 게 나는 그게 너무 매력이었어요. 지인이 뭐 관리를 해놨다고 하니까 관리가 <laughs>
철저한 관리 상태를 자부받았지만 정작 자동차 등록소에 가서 이전을 하려고 보니 엔진 오일이 없었죠. 자동차 등록소 주차장 노상에서 엔진 오일을 보충해가면서 이전을 해왔습니다.
디자인은 진짜 완벽하죠. 실내가 진짜 끝장나잖아요. 녹색 등부터 해가지고 비행기처럼 뜨기도 하고 그런 거서부터 해서 터보 소리 밟으면 피우 피우.
사브와의 첫 만남이 약간 삐걱댄 것처럼 뭔가 좀 구공원 씨와 합이 안 맞는 듯한 차였습니다. 주인이 자주 바뀌었던 차였죠. 전전 차주가 800만원 넘게 고친 영수증이 차 안에 잔뜩 있었는데도 고장의 끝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뭔가 쎄했죠. 당시에도 첨단을 달리던 항공기 회사에서 자존심으로 만든 차답게 고치는 것도 좀처럼 고집있게 쉽사리 고쳐지지 않으려고 하는 차였습니다. 그리고 그 고장이 나는 방식도 동시대 각볼보와는 딴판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사브의 가장 큰 자랑거리였던 것이 가장 큰 문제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엔지니어 정신.
We don't make compromises.
We make Saabs.
각볼보, 그러니까 볼보 940은 전자장치들이 아주 단순한 릴레이와 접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접점이 산화됐으면 닦아주면 그만이거나 릴레이가 말썽이면 그 부분만 쏙 빼서 바꿔보거나 살짝 툭 치면은 다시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몇 년씩 검증한 부품만 가져다가 썼기 때문에 부품 호환성도 좋았죠. 심지어는 국산 현대, 기아, 대우차랑 호환되기까지 했을 정도니까요. 그런데 올드 사브는 방향이 조금 달랐습니다. 사브의 엔지니어들은 헤드램프 모듈, 잠금 장치 모듈, 각종 전자제어 장치들까지 자기들만 쓰는 전용 모듈 안에 여러 기능을 하나로 예쁘게 묶어놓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컴퓨터로 치면은 아이맥 같죠. 정말 혁신적이고 매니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 사브 9000은 동시대 기준으로도 굉장히 세련된 첨단 엔지니어링이 들어간 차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게 지금으로부터 30년 전 이야기라는 점입니다. 모듈 안에 들어있던 것 중 딱 하나만 고장나도 그 작은 상자처럼 생긴 부품 전체를 통째로 바꿔야 합니다. 일체형 모듈을 열어서 고쳐내는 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죠. 다른 차 부품으로 대신할 수도 없는 오직 사브 전용 부품들이 태반이었습니다. 사브가 항상 외치던 우리가 만든 특별한 기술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의 차를 만드는 것이 우선이다. 말만 들으면 참 사람을 뭔가 뜨겁게 만드는 구절들이죠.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이 모든 엔지니어들의 고집과 혁신들이 그야말로 골 때리는 구조가 되어버린 겁니다.
아, 근데 모듈이 진짜 화가 나요. 많은 모듈들을 교체를 했는데 퓨즈 박스 같이 그런데 안에 막 이렇게 여러 개가 꽂혀 있잖아요. 이게 차의 진동에서 자기 혼자서 이렇게 쌍라가 켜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거기서 너무 화가 났어요. 엔간치 다 해놨다고 생각했는데 달릴 때마다 요철을 지난다? 그럼 유격 때문에
물론 더 기술 집약체인 벤츠도 있기야 하지만 가장 큰 차이는 지금 당장 회사가 살아있느냐에서 갈렸습니다. 사브가 살아있을 때는 부품 수급에 문제도 없었고 돈 들여서 사와서 고치면 그만이었지만 지금은 이베이 같은 곳을 뒤져서 나오더라도 새 것이 아닌 경우가 더 많고 헌 것도 이제 프리미엄을 붙여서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도 잘 알고 있었죠. 같은 차종인 사브 9000 에어로를 직접 복원해봤기 때문이었습니다. 구공원씨가 타는 사브 9000 부품 수급을 제가 도와주고는 했었죠. 하지만 800만원이 넘는 영수증이 무색하게 사브 9000의 수많은 모듈들은 고장을 일으켰습니다.
사브를 타는 순간부터 지갑이 이렇게 차 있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일단 제가 차를 500 갖고 오긴 했는데 그 이상 썼죠. 6, 700 정도 쓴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렇게 나가요.
이렇게 월 100만원씩 사브에 태운 여섯 번째 달 엔진룸 근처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문을 열고 시동 key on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밑에서 지 이런 소리가 났어요. 이게 항공사에서 만들어서, 항공 그 회사에서 만들어서 전투기에 뭔가 헤리티지를 이은 차 뭐 이런 거다. 그거에 저는 이제 더 혹한 거죠. 아, 이게 역시 옛날에 전쟁할 때 뭐 군 용품을 납품하던 회사의 차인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해요. 그걸 잡으려고 뭐 앞바퀴 센서도 갈고 뭐 뒷바퀴 뭐 갈았는데도 안 잡히더라고요. ABS 센서가 싸지도 않죠. 벤츠급
이번엔 ABS, 브레이크 모듈이 터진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새 것은 없다시피 했고 외국 중고 부품을 가져다 다는 비용도 돈 100만원 했죠. 모듈만 터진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필요한 냉각계 부품들까지 모조리 터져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끊이질 않으니까 라디에이터도 한번 터지고 히터 저항이랑 airflow 센서, blower 모터.
공조장치 쪽 다 문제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원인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blower 모터인 줄 알고 blower 모터를 구매를 했는데도 알고 보니까 히터 저항이었고 그 환불이 안 되고 되게 뭔가 악순환이 많았어요. 언제 터질지 모르고 그게 되게 스트레스였죠.
그때 901씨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이 차 도저히 더 못하겠다. 결국 추락하는 사브 전투기에서 비상탈출하듯 차를 중고 매물로 올리게 됩니다. 850만원. 몇 달이 지나도 안 팔렸죠.
왜 처음에 850에 팔려 있어요?
<laughs> 아, 우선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차를 내가 500에 데리고 왔잖아요. 내가 쓴 돈이 그 500 이상이니까 800도 손해보고 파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전 차주죠. 그러니까 나랑 지인이었던 그분이 1000 이상이 무조건 팔린다. 차 테크가 가능한 자동차다. 이런 식으로 저한테 귀띔을 했었어가지고 아 그래? 어쨌든 저는 손해를 안고 판매한다고 한 게 850, 800이었던 거예요.
사브도 사실 부품을 구하려면 구해지기는 합니다. 문제는 탈 때는 나름 탈만한데 팔 때가 문제입니다. 회사가 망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구매망에서 내려놓는 사람이 대부분이죠. 그 말은 주인을 찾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사실 사브 9000 에어로 같은 최상급 버전도 1000만원에 올리니 거의 1년 가까이 안 팔렸는데 그냥 9000, 2.0, 저압 터보가 850이니 더더욱 연락이 없었죠. 게다가 사브 스카니아 시절의 차인 9000이었습니다. 사브 매니아들조차 저거는 진짜 사브다라고 말하는 모델입니다. 진짜 사브라는 말은 진짜 더 어렵다는 거죠. 사브가 GM에 인수된 이후인 2000년대의 사브들은 오히려 덜 어렵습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원가 절감의 대명사 GM 산하라는 말은 결국 다른 GM, 쉐보레 차들과 부품을 같이 쓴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GM이 사브를 인수한 다음에 나온 사브인 93는 올란도 LPG용 타이밍 벨트 세트와 호환이 됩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올란도가 실제로 생산되던 곳이니 말이죠.
영상을 보면서 다시 약간 사브를 돌아가고 싶다는 마음이 잠깐 들었다는데,
네. 아, 보면은 열정은 있어요. 사브라는 차는 진짜 확실히 디자인도 그렇고 어쨌든 차의 운동 능력이 좋은 건 맞으니까 이게 타봤던 사람만 알아요, 진짜. 근데 그것만으로는 모든 거를 포용할 수 있지는 않다. 진짜 아반떼 중고차 값 정도 들어가지 싶어요. 처음부터 하려고 하면은 내가 하는 일이 잘 된다 하면은 몰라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사브요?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이 타야 돼.
매달 몇백만 원씩 단기간에 사브 9000이 901C의 지갑을 진공청소기처럼 빨아가는 상황에서 저는 달콤한 말들을 속삭였죠. 그리고는 제가 연 2만 킬로씩 지난 4년 동안 실제로 각볼보를 타고 다닌 사진까지 보여주니 901C는 제대로 흔들렸습니다.
제 차를 딱 봤을 때 그 생각, 처음 봤을 때.
이거다. 이거다. 종착역. <laughs> 내 차 인생의 종착역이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투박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권위적이고, 그리고 볼보를 올드카로 탄다는 사람을 내가 많이 못 봐가지고 더 신기했던 것 같아요. 좀 신비주의 느낌. 사브를 탈 때 좀 아쉬웠던 게 앞에 헤드라이트랑 그 그릴이 되게 얕았다 그래야 되나? 가늘었어요. 좀 눌린 것처럼. 근데 각볼보는 그게 아니니까 라이트는 커야 돼. <laughs> 뭐 본네트는 벽돌 이렇게 박아놓은 것처럼 차는 저래야지 약간 그런 느낌.
한참 뒤 다시 반포 한강공원에서 구공원 씨를 만났습니다. 또 금색 사브 9000을 타고 나왔죠. 그리고는 곧바로 하소연을 하기 시작했죠. 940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차가 안 팔려요. 마침 그때 400만원에 올라온 940 매물이 있었습니다. 97년식 파이널 버전 940 저압 터보, 주행거리는 29만 9천 킬로, 당장 내일 모레면 30만 킬로를 넘기는 차였습니다. 실내는 많이 부서져 있었고 전체적으로 어딘가 좀 이상해 보이는 매물이었죠. 그래서인지 가격이 너무 쌌습니다. 시세보다 200만원 넘게 쌌죠. 이 정도면 배워가면서 타기에 딱 좋아 보였습니다. 게다가 그동안 채운 940 짬이 있었으니 웬만한 건 다 자신 있었죠. 제가 볼보 940을 타온 5년간 가격은 계속 올랐으면 올랐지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무조건 600 이상이 대부분이었죠. restore가 되어 있다는 설명도 붙어 있었습니다. 싸제힐도 달려있었고 외관은 랩핑까지 되어 있었죠. 창문이 안된다, 도어 핸들이 부서졌다, 약간 걱정스러운 부분도 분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위치나 도어 핸들 정도는 제가 몇 년간 모아온 940 폐차 부품만으로도 충분히 커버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차는 몇 년씩 방치된 차가 아니었습니다. 계속 굴러다니던 차였죠. 판매글에 적힌 문제들만 하나씩 고쳐가며 탄다고 치면 그렇게 크게 나빠 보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마지막 볼보 후륜구동을 기념해서 나온 97년식 940 셀러브레이션 조건이랑 사진만 놓고 보면 충분히 좋아 보였죠. 그래서 그 차를 구공원 씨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정말 크게 흔들렸습니다.
근데 고민은 좀 됐어요. 형차를 타보고 좋았어요. 분명 좋았어요. 근데 옆에서 자꾸 입김을 넘는 거라 막, 아, 뭐 이거 뭐 국산 거 다 호환되고요. <laughs> 이거 봐요. 이거 제네시스 BH 거예요. <laughs> 막 그런 거. 나는 이제 안 그래도 귀가 얇은데 첫 차를 알아볼 때 S70이라는 각볼보에 대한 로망은 있었으니까 솔깃한 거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된 계기가 유턴을 한번 해보고 거기에 난 이제 꽂힌 거예요. 유턴 반경이 너무 짧으니까 회전 반경 그게 한 칸 반? 그거에 진짜 꽂혀가지고 이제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딱 400만 원.
400만 원.
아, 근데 걱정은 많았죠. 왜냐면은 일단은 이상한 랩핑이 일단 되어 있었고, 그리고 키로수가 사실 좀 걱정이었어요. 반올림하면 30만 원이니까. 저 여기 서울 올라오면서 서 넘겼죠. 근데 진짜 걱정 많았죠. 왜냐면은 저도 사실 올드카라는 거를 좀 접하고 타면서 키로수에 연연하지 않게 됐었는데, 어쨌든 나는 30만이라는 차는 처음 타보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불안함은 사실 없지 않아 있었죠.
다른 사람들도 볼보 940을 보면 구공원 씨와 같은 심정을 느낄까요?
그거보다 더하지 싶은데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형. 아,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네모난 벽돌에 이제 그냥 바퀴만 붙여갖고 걸어가는 장난감 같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니까요. 아, 형 아시잖아요. 제가 포텐셜 엄청 좋아하는 거. 실물로 봤을 때는 더 각진 것 같아 보이긴 해요.
솔직하게 말해줬습니다. 901C 차 정도 상태의 사브 9000 2.0 저압 터보 하자 몇 개 있음, 시세가 잘 받아야 500에서 600만원 선일 거라고 해줬죠. 그리고 그 가격에서도 당장 팔리지는 않을 것이다. 줄 서서 사는 인기 차종이 아니라서 주인을 기다려야 한다고 말해줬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쨌든 망한 회사의 차이기 때문에 쉽게 다가오지 않을 것이고 사브를 탈 줄 아는 고인물들만 사러 올 것이다. 그리고 그 고인물들은 웬만큼 좋은 매물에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 이상 절대로 움직이지 않을 거라고도 말해줬습니다. 빠르게 매도하려면 내리는 것만이 답이라고 해줬죠. 다시 볼보 940 매물을 싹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이거 400만원에 갖고 와서 센서들이랑 필요한 거 다 바꾸고 천천히 상황 봐가면서 고쳐가면서 타면 되겠다고 했죠. 저 같으면은 싸게 사브 9000 정리해버리고 940으로 빠르게 넘어와서 얼른 즐기겠다고 말했습니다. 940은 특성상 매물이 한번 잠기면 밑도 끝도 없이 기다려야 하는 차입니다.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죠. 제가 타면서 느낀 점은 940을 타는 분들은 한 번 손에 놓으면 대부분 3년 이상 보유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독일 올드카도 아니고 국산 올드카도 거르고 온 제3의 선택이기 때문이죠. 그만큼 오랫동안 만족하면서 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제로 이 차도 매물이 한동안 싹 잠겼다가 1년 만에야 다시 뜬 차였습니다. 안 그래도 옆에서 사브 9000의 고장난 ABS 모듈이 옆에서 이상한 징징 소리를 내고 있었죠. 그렇게 901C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팔리면 940으로 당장 이주. 시각은 새벽 1시 15분. 쓰린 마음을 안고 400만원으로 사브 9000 가격을 파격 인하했습니다.
진짜 암담했거든요. 얘를 일단은 꼭 사야겠다라는 그건 있었어요.
그때 1년 만에 나온 매물이니까.
그쵸, 그쵸. 진짜 완전 씨가 말랐을 때니까. 일단은 뭐 내가 손해보는 한이 있더라도 얘를 사야 되는 게 목적이었어, 무조건.
그리고 불과 10분 뒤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바로 산다고 합니다. 지역은 서울 성북구였죠. 사브를 탈출할 한 줄기 희망이 보였습니다. 어차피 지금 차 타고 드라이브 중이니까 성북구 쪽으로 당장 출발한다고 했습니다. 반포한강공원에서 제 940과 사브 9000이 함께 출발했고 내부순환로를 타고 성북구 쪽으로 갔습니다. 차를 확인하시더니 길게 확인할 것도 없이 질문도 몇 개 없이 아주 간단하게 바로 입금받았습니다. 이전도 바로 앱으로 해버렸죠. 그럴만도 했던 게 구매자분은 이미 9000의 후속 모델인 95 에어로를 타고 있는 골수 사브 팬 분이었습니다. 9000쯤이야 척 보기만 해도 파악 가능한 그런 분이었죠. 집에서 나올 때만 해도 사브가 당장 즉석으로 팔릴 줄 몰랐으니까 901C를 얼떨결에 제 940에 태우고서 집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팔러 갈 때 느낌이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아야, 미쳤다. <laughs> 아, 왜냐면 시간이 거의 1시 반 넘어갈 때 형이랑 이제 그냥 얘기해보고 아 내려 하고 내렸는데 아 진짜 10분 만에 근데 지금 사겠다고 하니까 나는 그게 더 이제 충격적이었던 거죠. 그래서 같이 막 껴안고 춤췄잖아요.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사브 매니아이셨던.
사브 9000 금색이 남의 손에 열쇠가 들려서 천천히 빠져나갈 때 들었어요.
아, 끝났다. <laughs> 아, 이거 사브 매니아분들이 싫어할 것 같아. 진짜 고생 많이 했으니까. 어쨌든 ABS 제외, 나 앞유리까지 갈았잖아요. 아쉽긴 했죠. 경우의 수이긴 하나 내가 돈이 많았다면 이걸 좀 더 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것도 있고, 어쨌든 난 얘랑 제주도를 같이 갔다 와서 한 달 살이를 했으니까 그게 진짜 너무 큰 것 같아요. 제주도 사진 볼 때마다 얘가 어딜 가나 <laughs> 어딜 가나 사브 사진이니까
그리고 다음날 해가 뜨자마자 당장 올드카 카페에 올라와 있는 940 매물에 연락하게 했죠. 문제가 꽤 있다지만 설마 내 차 처음 가져올 때보다 폐급이겠어 했습니다. 매물 위치는 부산이었고 아직 팔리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구공원씨는 바로 다음날 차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부산으로 향하는 KTX에 몸을 실었죠. 저도 같이 가서 차를 봐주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그날은 일정 때문에 바빠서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같이 봐주지 못한 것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부산 내려가면서 막 설렌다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사올 때.
엄청 설렜죠. 진짜 난 지금도 타면서도 막 설레거든요. 이 설렘이 안 멈춰요. 그러니까 <laughs> 이상해. 부산 내려갈 때 진짜 설렜어요. 진짜. 이 로망이어서인진 모르겠으나 근데 내 차가 되는 거잖아요. 게다가 사실 어느 정도 <laughs> 튜닝도 좀 되어 있었고 좀 눈에 띄는 모습이었었으니까.
일단은 혼자라도 간다니 시동이 꺼지나 안 꺼지나 꼭 주의 깊게 테스트해보라고 했고, 또 혹시 모르니 냉각수 상태나 누유되는 부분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받은 사진만 놓고 보면 크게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사실 초록을 썩 좋아하진 않아요. 사실 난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차에는.
British green, Swedish green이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예?
예?
<laughs> 그리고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랑 실물은 조금 달랐어서 그냥 크리스마스 색깔이었어요. 맞아.
그리고 무엇보다 차체의 옆부분이 전부 나무 데칼로 랩핑되어 있었습니다.
우드? 사실 제가 미제를 좋아하거든요. 시계도. <laughs> 왜 미국 영화나 어디 보면은 이렇게 옆면에다가 이렇게 문짝에다 우드 꽂잖아요.
지프 그랜드 왜건이요.
그쵸. 그런 거를 좋아해서 사실 넘들이 막 뭐라고 하곤 사실 되게 좋긴 했어요. 근데 이제 막상 실물로 보고는 아, 좀 <laughs> 아쉽다. 이런 테이블에 붙이는 wrapping지 있잖아요. 그냥 인테리어용 그런 거를 이제 이렇게 붙여놓으셨더라고요. 1000번 양보해서 그럴 수 있어. 근데 마감이나 그런 것들이 너무 완벽하지가 않았다 보니까 막 떨어지려고 하는 것도 많았고, 그래서 아, 이거 언제까지 내가 안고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죠. 이 상태로.
휠은 마음에 들었어요?
지금은 전혀 안 아쉬운데 초반에는 좋았어요. 아시다시피 국내 올드카 좀 탄다 하시는 분들 몇몇 분들 보면은 BBS 박아놓는 분들이 몇 분 계시잖아요. 좀 난 <laughs> 아, BBS라고 써 있잖아요.
근데 이건 BBS 아니잖아요.
어쨌든. 아, 뭐 짝퉁이긴 했으나 마음만은 뭐 만족했다.
조금 새는 부분이 있긴 했지만 그 정도야 공구로 다시 조이면 그만일 것 같았죠. 전차주분은 바로 전날에 엔진오일도 갈고 배터리도 교환하셨다고 했죠. 그렇게 구공원씨는 차를 이전하고 잠시 점검을 마친 뒤 경부고속도로를 따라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는 거를 타면서 처음 퍼질까 걱정 많이 했고 엄청 설렜어요. 심장이 막 진짜 계속 뛰었어. 진짜 진짜로요. 막 첫사랑하고 결혼하는 느낌? <laughs> 아, 진짜로.
막 계속 손에서 막 그 식은땀 나고 너무 설레가지고. 근데 좀 이질적이었다. 내가 여태 타본 차들은 좀 근현대화 돼 있는데, 아, 얘는 무슨 농기계라 해야 되나? 몰라, 이게 거동하는 것도 희한했어요. 하여간 그러니까 핸들링 하는데도 아니 이게 뭐 <laughs> 맞아? 뭐 이렇게 뭔가 되게 덩실덩실 뭐 이렇게 운전하는 게 좀 이질적이었다? 근데 처음에는 되게 어색하다 보니까 어렵더라고요. 왜냐면은 지금에서도 사실 짧은 크기는 아니잖아요, 전장이. 그쵸, 5m 가까이 되니까. 게다가 부산이었어요. 생전 처음 가보는 동네였고 5시에 이제 출발을 했죠. 오후 해질 때쯤에. 그때 되니까 너무 막히기도 하고 또 운전은 이질적이고.
부산에서는 29만 9,700km인 상태였으니 서울로 올라가는 길에 30만 킬로미터를 넘겼죠. 그래도 약 400km 남짓한 거리를 한 번에 주파한 걸 보면 적어도 기계적인 기본기는 있어 보였습니다. 저랑 둘이서만 극비로 사오자고 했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다가 지인들에게 깜짝 공개를 하기로 했죠. 새 올드카를 보여준다고 하니 기대 만발로 달려온 올드카 매니아 이현성 군은 940을 보자마자 분노했습니다. 더군다나 901씨와 한참 동안 E body BMW를 사오니 마니 잔뜩 상담을 한 뒤여서인지 더욱더 배신감이 강력해 보였습니다.
뭐 다들 모인다길래 갔더니만은 웬, 와, 진짜 보자마자 와, 씨, 이거를 비밀로 사왔어. 근데 차 상태 좋은 걸 사왔으면 뭐 그럴만해요. 뭐 비밀로 사와도 무슨 저기 어디 폐차장에서 못 볼 법한 상태인 차를 사와갖고 외장조차도 뭐 이상한 거 붙어 있었지만은 일단 너무 전체적으로 관리가 안 됐어요. 차가 너무 다 허접하게 되어 있었고 먼지 투성이어갖고 뭐 제대로 보이지도 않았어요.
이현성 군은 찬찬히 901C의 새 940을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이 차는 97년식 940 파이널 모델, 즉 마지막 후륜 볼보와 마지막 레드블록을 기념하는 모델입니다. 마지막 모델이기 때문에 저압 터보 레드블록 엔진 B230FK 사양이었죠. K는 컴포트의 약자입니다. 꽝터보인 고압 터보 대신 편안한 터보, 즉 저압 터보를 말하죠. 그런데 뭔가 시동을 걸 때마다 엄청 힘겹게 걸리고
맞아.
시동이 자꾸만 꺼질 듯 말 듯 했습니다. 전주인들이 센서는 이미 바꿔놓은 상태였고 일단 응급조치나 해주기로 했습니다.
이거 정품 아닌데 이거?
어디 거야? 아, 싸제야?
알리발인데?
아, 알리네.
아, 진짜요?
관리 안 된 차.
일단 RPM이 너무 낮으니까 throttle body 케이블도 조이고 그 밑에 나사도 좀 더 높게 조여줘서 RPM을 억지로 좀 더 올려줬죠. 서있을 때도 시동이 당장은 안 꺼지도록 버팀목을 만들어준 거죠. 기타 조율하듯이 세세한 조정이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좀 괜찮네요. 확실히 정숙하다.
요즘 차들 같으면 악셀 페달까지 모두 전자식으로 연결되어 있고 또 뭔가 문제가 있으면 진단기를 꽂으면 바로 코드가 나오죠. 그런데 볼보 940은 그런 첨단 시스템이 없습니다.
코드가 나오긴 나오는데 일반적인 코드가 안 나옵니다. 점멸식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도 95년식까지만 있습니다. 96년식 이후부터는 OBD2 진단기가 있긴 하지만 볼보 940 전용으로 나온 진단기만 호환이 됩니다. 당장 차는 사왔고 진단기도 전용만 써야 하는데 그거는 지원이 불가하고 감으로만 정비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뭐였는지는 시리즈 후반에 나옵니다.
뭐 저보다 주변에 각볼보 많은 사람이 있어요? 볼보 흔해 빠진 차죠 뭐. 무슨 도로에서 보기 힘들어. 맨날 일주일에 한 8번은 보는 것 같은데. 그 전차주, 그러니까 당장 전차주 말고도 그 이전에 차주들이 계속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도어 트림 막 뜨는 거 윈도우 안 됐나? 뭐 그런 거랑 또 운전석 뒤엔 것도 안 열리잖아요. 그 밖에서. 그런 거 봤을 때는 막 그 공을 들여서 관리한 차는 아닌 것 같다. 그렇게 됐으면은 즉각 조치를 취해서 수리를 해야 되는데, 특히 다른 거는 뭐 안 해도 돼. 도어 트림 같은 거는 뭐 솔직히 눈에 보기만 싫은 거지 기능적인 면에서 문제 없잖아요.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뒤에 탈 수도 있는 거고 다른 사람을 태울 수도 있는 건데 그거를 수리를 안 하고 계속 탔다는 거는 굳이 이 차에 관심을 들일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에서 비롯된 결과물이 아닐까. 그 차를 관리 똑바로 안 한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 차가 진짜 볼보 940 중에서 관리가 안 된 차의 표본이에요.
그렇게 급한 불만 대충 물만 뿌리듯이 꺼두고서 차 자체를 전체적으로 찬찬히 살펴보았습니다. 940답게 하체나 외관에 부식은 없었습니다. 겉은 일단 대충 쓱 보기에는 나름 그럴싸해 보였습니다. 옛주인 중 한 명이 불과 몇 년 전에 전체 도색을 돌렸다는 것 같았죠. 각볼보 순정 컬러 코드를 몰랐던 것인지 스웨덴 차의 영국, 즉 브리티시 그린이 거칠로만 도색되어 있었죠. 대체 어떤 차의 순정색인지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미니의 그린인 것인지 아니면 재규어 XJ의 그린 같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색이 초록색 계열인 상황에서 속칠까지 색을 바꾸려면 견적이 높아지니까 비슷한 색상 중 하나로 선택한 듯 했습니다. 앞뒤에는 PPF 작업도 되어 있어서 진짜 사진으로만 보거나 1m 뒤에서 떨어져서 보면 나름 괜찮아 보였죠. 하지만 이 도색의 가장 큰 문제는 이미 도장면이 터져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루프의 경계선에 딱 터져 있었죠. 그리고 그 아래로는 이 차의 원래 색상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볼보 컬러코드 412 Tropical Green Metallic. 한국에서 팔린 볼보 940 중 대다수가 이 색상으로 팔렸습니다. 국산차 색깔 중에는 제네시스의 태즈만 블루가 거의 90% 일치하는 색상입니다. 부산에서 이 차를 판 전 차주분은 도색을 하진 않았다 하셨고 그 이전 때에서 도색을 한 듯 했습니다. 문을 열면 Tropical Green Metallic 색상이 그대로 드러나고 엔진룸에도 그대로 남아있었죠. 도어 핸들과 창틀 모두 제대로 커버하지 않고 도색을 해놔서 온통 정체를 알 수 없는 브리티시 그린 범벅이 묻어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wood wrapping이었습니다. 자동차 전용으로 나온 wrapping지가 아니었습니다. 인테리어용으로 샤시나 문, 가구에 바르는 나무 시트지였습니다. 그리고 야외에 그게 노출되니 이미 여러 군데의 접착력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어차피 더 오래 버티지 못할 거라는 결론이 났죠. 전체 도색의 퀄리티 자체도 굉장히 안 좋다고 판명난 상황이었고 시트지를 당장이라도 전부 떼어버려야 조금이라도 도색이 덜 떨어질 것이라는 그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장 그 자리에서 wrapping을 떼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1시에 한강공원이었습니다.
아, 이거 떼볼게요.
살짝만 떼봐.
그러나 잘 떼어지는가 싶다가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인테리어용 필름과 함께 브리티쉬 그린 도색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뭉탱이에요?
뭉탱이 떨어졌어 이거.
아, 원래 파랑 위에 그냥 도색을 해버린 거야?
열 처리 안 한 거야. 처리 안 한 거야 이거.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